연애를 하면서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과 만났었다면 이런 사람과는 정말 잘 헤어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다시 만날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정한 참견
다정한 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해.
희덩입니다. 네, 어떤 말을 하는 사람이냐면 나 왜 만나?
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이런 분위기랑은 달라요. 오빠는 내 어떤 점이 좋아서 만나? 이런 거. 그러니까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말고 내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완전히 바닥이라서 나도 모르겠는 거야. 이 사람이 나를 왜 만나는지. 오빠는 내가 이렇고 이렇고 이게 부족하고 저걸 못하고 외모도 별로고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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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데 오빠는 근데 왜 나를 만나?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런 질문이 처음 한두 번은 괜찮아요. 처음 한두 번은 당연히 칭찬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너는 이런 점이 있고 이런 점이 있고 이런 점이 있어서 나는 너를 만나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시간이 지났는데도 계속 물어보는 거죠. 왜 만나냐고.
네, 이런 사람들과 연애를 할 때 문제가 뭐냐면 원래부터 자기가 자신에 대한 자신이 없는데 다른 사람이 날 좋아한다고 하면 연애를 하면서 계속 의심을 하게 돼요.
음. 맞아요.
어, 이 사람이 진짜 날 좋아하는 게 맞나? 어, 나는 별로 가진 것도 없고 내가 내 스스로도 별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사람은 날 왜 좋아한다고 하지? 어, 나에 대한 어떠한 다른 목적이 있는 게 아닐까?
음.
이렇게 계속 의심을 하고 상대방한테 집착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이런 사람들과 계속 만나게 되면 상대방도 결국엔 지치게 돼요. 이 사랑이라는 거는 서로 통해야 되고 서로 교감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사람은 계속 확인을 받으려고 하고 상대방은 계속 확인을 시켜주려고 증명을 시켜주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정상적인 연애로 이어질 수가 없다는 거죠.
음.
이렇게 연애를 이어가다가 상대방이 계속 맞춰줄 수 있어요. 어, 너는 정말 이런 부분이 괜찮은 사람이야. 내가 너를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잖아. 왜 그렇게 계속 나를 의심해? 이렇게 계속해서 해명을 하겠죠. 근데 이러다가 상대방도 지칠 수가 있잖아요. 아, 진짜 너란 사람 질린다.
음.
아무리 내가 표현을 해도 아무리 좋다고 해도 왜 그렇게 나를 시험을 하냐.
음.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이 사람은 그렇게 말을 하게 돼요. 역시 너는 날 좋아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굉장히 상대방을 지치게 만드는 연애가 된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연애를 할 때 서로 나는 이런 부분을 잘하고 너한테 맞춰줄 수 있으니까 우리 이렇게 이렇게 맞추어 보자 라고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데 내가 잘난 게 아무것도 없다고 자꾸 얘기를 하면 우리가 서로 보완할 수 있는 게 없어지고 그리고 상대방은 책임감이 생겨요. 나로 인해 자신감을 얻을 수 있게 해줘야겠다. 그러니까 상대방은 나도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상대의 자신감도 업시켜줘야 되니까 이 연애가 되게 무거운 거죠, 자기한테는.
음,
상대방은 당연히 좋은 부분이 있고 매력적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나는 건데 자꾸 너는 나를 왜 만나? 이렇게 물어보면 내가 이 사람이 <laughs> 좋아서 만나겠다는데 자꾸 왜 만나냐고 하면 내가 좋아하는 감정이 되게 무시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연애를 하면서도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는 게 이상한 건가?
음, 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럼 상대방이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은 일단 상대방에게도 사랑을 줄 줄 몰라요.
음.
그냥 상대방이 잘해주니까 나도 조금 더 노력을 하려고 할 뿐이지 근본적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할지 모르고 자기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상대방으로 하여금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확인을 받으려고만 하죠. 그래서 저희에게 사연 보내주셨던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셨었는데 그분이 바로 오빠는 나를 왜 만나? 라고 하셨던 분이에요.
음.
근데 이분이 이러다가 결국 차이셨어요. 왜냐면 남자분이 지쳤던 거죠.
음.
아무리 확인을 시켜주려고 하고 아무리 사랑을 줘도 끊임없이 나를 의심하면서 나를 왜 만나냐고만 하니까 남자분은 당연히 지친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여자분이 후폭풍이 온 거죠. 아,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랑을 받았던 건데 내가 이 연애를 망쳤구나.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남자친구가 나한테 줬던 사랑이 너무 그리운 거죠.
음.
그래서 다시 만나달라고 애원을 했지만 결국엔 되지 않았어요. 본인이 오히려 이 사랑을 통해서 너무 정신적으로 많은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못하겠다고 했던 거죠.
음. 연애를 할 때는 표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내가 이 사람한테 나는 오빠를 너무 좋아해 이렇게 말을 했는데 보통은 이제 상대방도 나도 널 너무 좋아해 하고 이게 교감이 되는데 이런 말을 하는 사람한테 난 널 좋아해 라고 얘기하면 표정부터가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음. 음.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고? <laughs> 어.
그래서 날 왜 좋아해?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게 표현의 교감이 안 돼요.
어.
어, 나만 자꾸 얘기하게 되고 이 사람은 자꾸 아리송한 듯한 느낌으로 나를 바라보니까 이게 뭐야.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연애는 사실 정말 일 년을 넘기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받는 쪽이 아니라 이렇게 확인시켜주는 입장에서 지치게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려운 연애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내가 연애를 하면서 어, 너는 나를 왜 만나? 이런 말을 많이 들으셨던 분이고 계속해서 내가 이 사람의 가치를 증명해줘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하셨던 분이라면 그렇게 헤어지셨다면 정말 저는 잘 헤어지셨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런 경우는 상대방이 무언가를 깨닫고 다시 다가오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내가 먼저 다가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연애를 하면서 상대방의 가치도 증명을 시켜주고 내가 더 이상 잘할 게 없이 상대방을 응원을 해줬는데 여기서 내가 또 다가간다면 나는 나 자신을 잃으면서 상대방을 채워주는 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절대로 건강한 연애가 될 수 없고 내가 오히려 정신적으로 피해를 입는 연애가 될 거예요.
그래서 나 자신한테 자신감이 없으면 상대에 대한 마음을 의심하게 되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연애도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연애가 실패할 것 같고 그럼 결국에 연애는 힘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가만히 있는 상대한테도 전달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다해.
희덩이였습니다. 안녕.